급변하는 시대에도 변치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는 나 라는 사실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나 하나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 나의 배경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나 자신인 것입니다. 나에 대해 내가 얼마나 잘 아느냐가 삶을 잘 사는지, 인생에서 성공하는지를 결정합니다. 그렇게 나온 말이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잘 나가는 기업들을 떠올려 볼까요? 결국 브랜딩입니다. 브랜딩 되는 이유는 가지각색이지만 세상에 각인되고 나면 쉽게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브랜딩이 죽으면 그 회사도 죽게 됩니다. 개인은 그 회사에 들어가 그 브랜딩과 숙명을 함께합니다. 회사가 추구하는 브랜딩이 무엇인지 모르고 직장생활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니 임원이었고 대표였다 하더라도 그 회사에서 나오게 되면 공유받은 브랜딩을 쓰지 못하니 경쟁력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등장한 단어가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잘 갖춘 사람은 어느 회사에 가든 살아남습니다. 개인 브랜딩이 있기 때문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우리 모두가 갖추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역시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윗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와 단어가 있습니다. 모세와 아브라함 하면, 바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와 단어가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으나 저마다 이미지와 단어는 다릅니다. 앞서 말한 현대 용어로 표현한다면 저마다 퍼스널 브랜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더 옳고 그른 것은 없습니다. 그 시대 환경에 따라 필요한 아이덴티티를 믿음 가운데 행하여 성취하였고 그 결과 퍼스널 브랜딩이 완성된 것입니다. 완성된 브랜딩을 성경에 기록되고 지금 이십일 세기 우리 가운데서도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남을 퍼스널 브랜딩을 갖춰야 합니다. 이를 성경적으로 말한다면 나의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부모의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 같지만 다른 나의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이고 그런 사람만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담이 지금 이 시대에 산다면, 아브라함이 현재 대한민국에 있다면, 다윗이 지금 나와 동시대에 사는 사람이라면 성경 속 이야기처럼 똑같이 살았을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 속에서 말하는 그 믿음은 같을 줄 몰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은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믿음을 잘 배우고 그 믿음을 지금 이 세상 가운데 보일 때 어떻게 해야 할지는 오직 믿음으로 지혜와 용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나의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가 필요로 하는 기독교인은 무엇인가요? 세상이 생각하는 부모님이 원하는 상 말고 정말로 성경이 말하는 탁월하고 통찰력 있는 자들이 말하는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믿음의 사람은 어떠해야 하는가 말입니다. 그 형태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각자만의 생각이 다릅니다. 그러니 거두절미하고 내가 믿는 그 신앙을 실천해 보입시다. 내가 생각한 그리스도인은 이렇다, 이렇게 행하는 자 라고 말입니다.